영산불교 현지궁 현지사 개교 선포식 이천칠 점 칠 이십팔 토 음육 점 일오 자재 만연 큰스님 부처님 삼계지존 남섬부주 대교주 시아본사 고원실성 석가모니 부처님 오열애 부처님 열다섯 분 불보살님 그리고 삼천대 천세계 모든 부처님. 오늘 불기 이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음력 유월 십오일입니다. 음력 유월 십오일 현지궁 제일. 오늘 영산불교 현지궁 영산불교 개교 선포식을 갖습니다. 부처님, 부처님 뜻에 따라 영산불교 개교 선포식을 갖습니다. 오늘 이 뜻 깊은 날 전국 각지에서 봉축하고자 찾아오신 많은 단월님들, 부처님, 그분들 모두에게 복을 주소서. 우선 광명 만덕 태사부님 자제만연, 붓다로서 부족한 부분 채워주시고 우리 제자들 모두 집착 끄달림 산란심 머뭇없는 훌륭한 제자 되도록 이끌어주시고 그리해서 우리 제자들 모두 깨달음을 넘어서 아라한이 되고 보살이 될 수 있도록 대자대비하신 우리 부처님, 우리 제자분들 공부 이끌어주시고 착하고 진실되게 보살행 잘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발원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 동참해주신 우리 현지궁의 많은 단월님들, 동참해주신 공덕으로 건강하고 그 가정 단란하고 각자 소망하는 바 모두를 이룰 수 있도록 가피 주소서 부처님. 그리고 오늘 동참해 주신 우리 단월님들의 많은 업장 씻어 주시고 소멸해 주소서 부처님. 오십 일간 부처님 업장 소멸기도 입재 한 분들 천칠백여 명 부처님. 그분들 모두의 업장, 여러 과거 생에 지은 죄 업장 씻어 주시고 소멸해 주소서. 그래서 그분들 모두 모두 소망하는 바 이룰 수 있도록 깊이 주시기 발원드립니다. 부처님, 오늘 개교를 선포하게 되는 영산불교 모든 부처님, 수많은 보살님, 성중님의 가호 아래 만년 도도하고 양양하기를 발원드립니다. 부처님의 정법이 이 나라, 세계에 널리 포교되기를 간절히 발원을 드립니다. 여기 모인 우리 단월님들 한마음 되어서 부처님의 정법을 펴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부처님, 이들을 이끌어 주소서. 오늘 여기 동참해 주신 단월님들 모두 모두 착하게 살아서 현지궁 부처님 교단을 키우는 성스러운 작업에 동참해서 모두 하늘 세계를, 성중세계를, 극락세계를 갈 수 있도록 부처님 이끌어 주시길 발원을 드립니다. 부처님. 찰진신령과수지 대해중수가 흥진 허공가량 풍각의 무능진설불공덕 고하일 신기명정래. 부처님, 오늘 음력 유월 십오일 현지궁 제일 영산불교 현지궁 개교 선포식을 맞이해서 그리고 우리 제자분들 보살계 수계를 맞이해서 이렇듯 공양을 올려주신 여러 동참자 단월님들, 부처님 업장 많이 많이 씻어주소서. 이 착한 단월님들 여러 과거 생에 알고 모르고 지은 죄 업장 많이 많이 씻어주시고 정화해 주시고 소멸해 주소서. 그래서 오늘 동참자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삼재팔란 관재구설 모든 재액살 소멸해 주시고 금생도 다음 생도 복되게 살 수 있기를 발원드립니다. 다음 생 다음 생 잘 살기를 발원드립니다. 윤회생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도 잘하고 착하고 바르게 살기를 발원합니다. 인도해 주소서. 업장 많이 씻어 주소서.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 일체무유여불자 고아일심기명정래 신도회장 김중섭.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해동 현지궁의 영산불교 개교 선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합창단 노래 꽃비가 내리네 오으라. 이어서 광명만덕 태사부님을 모시는 청법의식이 있겠습니다. 청법가 광명만덕 큰스님께 큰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장소가 충분하기 때문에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신도 삼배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고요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입장에 들겠습니다. 광명만덕 태사부님, 여러분 많이 덥지요? 고맙습니다. 오늘 같이 좋은 날 있으리라 생각하지 않고 공부했는데 여러분들 만나니 반갑고 또 우리 부처님 법이 얼마나 희유한지 새삼 느끼게 되고 멀리 멀리서 더운데도 우리 현지궁에 오신 우리 불자님 그냥 고맙다고 말할게요. 나 불세존의 법상속자 영산 당시에 가서 남선부주 교주 대행 광명만덕은 우리 교주 불세존과 오열의 부처님 삼천대천세계 모든 붓다님들 앞에서 영산불교 현지궁 교단의 탄생을 선포합니다. 오시에 해가 떠서 천하를 밝히듯 착한 성근 신고 따르는 자 극락세계 갈 것이며 믿지 못하면서 따르는 자 하늘 세계로 달려갈 것이다. 불기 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음력 유월 십오일 광명만덕. 나 광명만덕은 증명한다. 부처님 이후 불과를 증한 이는 영산 당시 수보리 사리불 그리고 가섭 아난님을 부처님을 대신하여 이를 선언한다. 불기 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음력 유월 십오일 광명만덕. 전법통증서. 나 불세존의 태자 영산 당시 법통태자 가섭 광명만덕은 부처님의 뜻에 따라 오늘 영산불교 현지궁 교단의 개창을 선포한다. 이와 동시에 문수보살의 법왕자 아난 자재만연에게 나의 법통을 잇는 바이다. 이에 증표로 그동안 광명만덕이 수했던 삼십삼 조 가사를 전하노라. 불기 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음력 유월 십오일 광명만덕 신도회장. 이어서 혜명스님 보살계 수계식이 거행되겠습니다. 광명만덕 태사부님. 삼계탈출 인가증. 영산불교 현지궁 해명 홍무진심에게 미타국 이십칠 품을 인가한다. 불기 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음력 오월 이십삼일 불세존. 약사여래불 미타국 옷 하사, 미타부처님 머리화관, 미타국 이십칠 품 증명메달 하사. 삼계탈출 광명만덕송. 가시나무 성난파도, 허공중의 맴맴돌이, 부질없는 헛개비 장난, 밝은 빛에 던져버려, 산산이 부서졌네. 본래 없는 진흙덩이, 윤회세계 벗어나, 극락세계 청정도량, 우담발라화 피었다네. 불기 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음력 오월 이십삼일 광명만덕 신도회장. 큰스님 광명만덕께서 해명스님에게 내리는 가사는 이십오 쪽 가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살은 이십오 쪽 가사를 입고 나머지 우리 현지사 스님은 십오 쪽 가사를 입습니다. 광명만덕 태사부님, 내가 꼭 부탁 한마디 할게요. 우리 불자님들이 이렇게 더운데 멀리서 오셔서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오늘은 부처님께서 많은 축복을 내리셨거든요. 여러분들이 십생 백생을 닦아도 씻지 못할 업장을 많이 씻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나는 인연이 괴롭게 했던 분들이 조금은 편하게 할 것이고 또 살아가는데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개원식, 현지궁 문을 대문을 활짝 여는 이 날이 미래제가 다하도록 건재할 겁니다. 그리고 또 부탁하고 싶은 말은 무조건 믿으십시오. 무조건. 부처님한테는 이유가 없고 조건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얻고자 하고 갖고자 한다면 무조건 믿으세요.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이 진정 갖고자 하고 얻고자 하는 걸 얻을 수가 있어요. 내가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었으니까 여러분들 원하는 것 다 성취될 겁니다. 건강하세요. 신도회장. 다음은 우리 만연 스님을 법좌에 모시는 청법의식이 있겠습니다. 의식은 생략하고 청법과 노래만 부르겠습니다. 만연 큰 스님께 큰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제 만연 큰 스님. 우리 스님들에게 다시 부처님의 철저한 계율을 주기 전에 우리 단월님들에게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영산불교 교단의 창교 개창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대한불교 원불교, 원불교와 같은 차원의 교단 창립입니다. 대한불교 현지종이 아니고 대한불교를 떠나고 원불교를 떠나고 격을 같이한 그런 창교입니다. 갑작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행사는 이 계획이 부처님의 명에 따라서 갑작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현지사를 가시게 되면 간판도 틀립니다. 지금 공사 중인 대적광전이 준공이 되고 다보탑이 준공이 될 때 행사를 크게 할 겁니다. 오늘은 광명만덕 큰 스님께서 말씀했듯이 여러분에게 십 겁, 어떤 이는 백 겁까지 부처님께서 업장을 씻어주셨습니다. 스님이 법문을 할 때 가끔 업장에 대한, 업장 소멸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우리 중생은 아무리 수행을 하고 단식을 하고 참회하고 장자불화를 한다 해서 자기가 그 많은 생을 통해서 지은 지중한 죄 업장 소멸이 안 됩니다. 일부 정화는 됩니다. 소멸은 안 됩니다. 이것은 새로운 소식이지요. 이건 그동안 그 누구도 전혀 몰랐던 소식입니다. 오직 부처님만이 중생의 업장을 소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지궁에서는 오십 일 동안 부처님 업장 소멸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끔 부처님께서 업장 소멸을 해주십니다. 오늘은 사실 십오 일 제일이기 때문에 오십 일 업장 소멸 기도 입재한 제자들에 대해서 업장 소멸 스케줄은 없었습니다. 이 영산불교 창교 선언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큰 복을 내리신 겁니다. 영산불교 현지궁 혹은 영산불교 현지사 이렇게 불러도 됩니다. 전번에 업장소멸 방법에 대해서 스님이 말씀드릴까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밀장이기 때문에 스님이 말씀드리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말 못할 사정이 있습니다. 업장소멸하는 방법이 여덟 가지, 열 가지는 됩니다. 이것을 말씀드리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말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서 밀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양해를 해 주십시오. 광명 만덕스님을 따라서 내가 수행을 한 지 십 년이 됩니다.
십 년 동안 함께 수행할 때에 너무너무도 어렵고 어떨 때에는 감격스럽고 어떨 때에는 내 목숨이 위태로울 때도 있었고 이 말이 나오면 내가 울음이 나오니까 말을 못합니다. 그동안 감격스럽고 너무너무도 어려운 고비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공부한 기록이 노트 스물 권, 광명 만덕님이 공부한 기록이 노트로 열 권 됩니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또 많은 밀장이 있기 때문에 도저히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내 책 이십일 세기 붓다의 메시지에도 밀장 밀장 해놓았는데 밀장은 왜 공개를 못하느냐 하면 이런 것과 같습니다. 미국과 소련이 몇십 년 전에 대결을 할 때 미국과 소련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핵 비밀 기밀, 군사 기밀을 자기네들 나라의 목숨으로 합니다. 그 기밀은 백일 천만 분의 일도 노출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양국 스파이들이 군사기밀의 일부를 빼내다가 발각되면 여지없이 사형인 겁니다. 저 나라 영계도 그렇습니다. 도저히 말할 수 없는 부처님의 그 깊은 밀장은 절대로 노출을 안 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우리 부처님들께서 어떻게 여러분의 그 많은 업장을 더덕더덕 붙어있는 업장을 어떤 식물인간이 될 사람은 붕대천로 영체가 감겨져 있는데 저 사람은 식물인간이 되겠구나. 코일같이 세 줄이 절반 감겨 있으면 저 사람은 곧 중풍을 맞겠구나. 이런 것들이 다 영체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끄는 분은 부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입니다. 그런 지중한 죄업장은 부처님밖에 해소해 줄 수 없으며 소멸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도저히 치유할 수 없는 현대의학으로 치유할 수 없는 정신병, 문둥병, 간질병, 지체장애자, 뇌성마비, 소아마비, 삼중고, 사중고로 고생하는 그 사람들의 업장 소멸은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과거 전생에 오역죄를 지었다든지 스님 같으면 사바라이죄를 지었다든지 칠역죄를 지었다든지 그보다도 더 무서운 우리 정법을 폄훼 능멸 모독하게 되면 더 무섭습니다. 이런 죄를 지어가지고 그렇게 과보를 받는 건데 그 지중한 죄업은 과보가 몇 생 몇십 생 이렇게 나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것을 낫게 해주겠습니까? 단, 현지궁에다가 큰 성금공덕을 쌓는다면 우리가 낫게 해줄 수 있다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러한 경우 외에는 우리가 아예 손을 안 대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가 있다든지 무당을 한다든지 이런 사람은 안 됩니다. 계속하여 외도천 외도의 귀신들이 빙의되어 오거든요. 그 그룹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몇 사람 명부에 넣어주면 또 오고 또 오고 하기 때문에 이건 도저히 안 돼요. 한번 빙의된 체질은 떼어 주어도 또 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손을 안 댑니다. 못해서가 아닙니다. 저 광명만덕 못할 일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비심 가지고 볼 수가 없지요. 그러나 해줄 수 없지요. 만일 낫게 해주면 그 업의 일부를 내가 대신 받습니다. 그래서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염불하고 경전 읽고 참회하고 그러면서 정법 도량에다가 시주하고 조상님을 천도하고 참회하면서 한없이 좋은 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단축이 됩니다.
십 생이 오 생으로, 오 생이 삼 생으로, 삼 생이 일 생으로, 일 생, 오십 년이 삼십 년으로 십 년으로 단축이 되어 갑니다. 이것도 우리 현지궁 밖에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님들한테 수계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스님들은 전부 몇십 년 전에 몇 년 전에 계를 받은 분들이지만 이제 부처님 도량에 와서 모두 아라한이 되고 보살이 되고자 합니다. 다른 절에서는 아라한이 못 됩니다. 백 번을 중으로 태어나서 다른 절에서 중노릇 한다고 안 되지요. 아라한은 될 수가 없습니다. 자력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 현지사에서는 이 계율만 잘 지키고 큰 스님들이 하라고 하는 소임만 잘 살면 누구나 성중 아라한 됩니다. 그 중에서 아주 근접하게 보살로 간 분이 있습니다. 우리 현지사 스님 중에서 몇 명 있습니다. 삼에서 네 명 있습니다. 보살이 곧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극락세계 이십칠 품이면 혜명스님 인가 품계 극락세계 하품 올시다. 하품이지만 인가를 하게 되면 극락세계는 잔치가 벌어집니다. 한 사람의 보살이 오니까 잔치가 벌어지잖아요. 이분이 명이 다하게 되면 부담명로합니다. 보살은 저승을 거치지 않습니다. 그 말을 부담명로라고 합니다. 명부를 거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막바로 극락을 갑니다. 극락에서 와서 데리고 갑니다. 거기에 가면 진짜 잔치가 벌어지지요. 극락을 가게 되면 완전히 윤회의 뿌리가 빠져버리는 곳입니다. 완전히 윤회를 벗어난 곳입니다. 우리 무량스님은 거기서 왔습니다. 거기서 왔기 때문에 증서를 안 줍니다. 다만 이분이 몇 품인데 몇 품으로 더 올라가게 되면 그때 줄 겁니다. 그때 주지만 아직은 줄 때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나머지 스님들 중에서 세 사람이 후보입니다. 또 우리 신도 보살과 처사 중에서 보살이 될 일에서 이분의 후보가 있습니다. 아라한은 우리 스님들 다 됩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아라한 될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무엇으로 가느냐? 타력으로 갑니다. 부처님의 절대하신 위신력으로 갑니다. 낙점 탁 되면 그건 아라한이다 하면 그건 집행이 됩니다. 부처님 말씀은요. 그래서 모든 명부에 기록이 가고요. 그렇게 아시고 오늘 우리 스님들 수계를 간단히 해줍니다. 김효생 이공공 무량스님, 홍공공공 이 분은 이십칠 품으로 지금 인가를 받았는데 공부를 잘하고 선근공덕을 쌓으면 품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계를 줍니다. 경호생 이공공 영산, 무술생 서공공 성광, 정해생 백공공 만성, 경인생 김공공 보광, 갑오생 김공공 덕현을 선해로, 정유생 김공공 도연, 기유생 장공공 정신, 신해생 윤공공 정수, 계축생 김공공 상훈, 경자생 황공공 보덕, 무술생 최공공 보행.
계율은 우리 현지궁 스님들한테 주는 계율입니다. 나라를 사랑하고 부모, 스승, 조상께 효를 다하라. 계율이 청정하고 자비와 사랑으로 중생을 대하라. 부지런히 공부하고 선근을 쌓아라. 자위행위, 사음, 동성연애를 허용치 않는다. 무간지옥을 가리라. 영산불교 현지궁을 위해 목숨을 바치라. 부처님을 상대해서 죄를 짓지 말라. 이 크나큰 네 개의 계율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삼취정계도 지켜야 되고 오계 십성계를 지켜야 되고 현규 십종 대계, 밀규 십종 대계를 지켜야 되고 비구 비구니의 구족계를 지켜야 되고 보살의 십종 대계와 사십팔 경계를 모두 지켜라 그랬어요. 우리 현지궁에서는 계율을 첫째로 강조하고 둘째도 계율입니다. 첫째가 계율. 극락세계나 아라한이 되려면 이런 계율을 지키지 않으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에 사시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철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스님들이 못하는 선근공덕을 지어야 됩니다. 선근공덕 아시죠? 선근공덕을 지어야 됩니다. 우리 보살님들, 단월님들 정근을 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나무 영산불멸 학수쌍존 시아본사 구원실성 석가모니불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 일체무유여불자 고아일심기명정래 신도회장. 이어서 우리 합창단의 축가 한 곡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공명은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이상으로 불기 이천오백오십일 년 정해년 해동 현지궁의 영산불교 개교 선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